안녕하세요, 쥬얼리짱입니다. 지금 이곳은 경기도 가평군 운악산 공영주차장이고요. 오늘도 회사 청운산악회에서 단체로 왔습니다. 산행 시작에 앞서 단체 사진 인증을 하고 출발합니다. 경기 오악 중 하나인 운악산을 올라가려고 하고요. 일반적으로 경기 오악이라고 일컫는 산은 관악산, 감악산, 운악산, 화악산, 송악산을 말하며 송악산은 통일이 되기 전까지는 가볼 수 없어 아쉽습니다.
한성님, 낙오자 챙길 거라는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오늘 산행 코스는 미륵바위가 있는 이 코스로 오를 거고요. 하산은 일 코스로 내려와서 현등사에 잠시 들릴 예정인데 운악산 출렁다리가 개통되어 있어 출렁다리로 먼저 갑니다.
나 serious 안 했는데 이제 이제 엠티 해야 돼서.
그냥 십일 세 철웅 선배님 격이었어.
그지?
현등사 방향으로 올라가다 보면 중간쯤에 출렁다리가 나옵니다. 운악산 입구에서 영 점 팔육 킬로미터 올라왔고요. 왼쪽으로 출렁다리 입구가 있습니다. 경사가 좀 있는 데크 계단으로 되어 있으니 한 계단 한 계단 천천히 올라가시면 됩니다. 높이가 있다 보니 계단도 좀 많이 올라야 되네요. 힘들면 중간중간 쉬었다 올라도 됩니다.
어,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어, 저번에 저기 거기 밴드에 올리셨더라고요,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이제 출렁다리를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 사진 찍어주고 제일 뒤에 출발하네요. 한동안 전국적으로 출렁다리 개통 붐이 있었죠. 지자체마다 많은 곳에 출렁다리가 만들어져 있는데 이곳 운악산에도 이렇게 출렁다리가 만들어져 있고 많은 관광객이 찾아오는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흔들림이 많지 않아 편안하네요.
막 찍을 거예요.
저렇게 잡으면 되구나. 어?
운악산 입구에서부터 영 점 팔칠 킬로미터 왔고요. 눈썹바위까지 영 점 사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산행이 시작됩니다. 눈썹바위까지는 금방 도착하네요. 사람들이 많이 있어 빠르게 통과합니다.
아, 야, 나도 후시하고.
눈썹바위 전후로 등산로 난이도가 급변합니다. 경기 오악답게 급경사 암릉 구간이 많이 나오기 시작하며 쇠줄과 철봉을 잡아야 하는 구간도 연속해서 나옵니다.
아, 저기 또 뭐가 있네.
주위 전망을 살펴보기 위해 전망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데크로 만들어져 있고 삼백육십 도 양사방으로 모두 조망이 되네요. 안개가 아직까지 좀 껴있어 뿌옇게 보이지만 전체적인 산세와 풍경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운악산 안내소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왔고요. 정상까지도 딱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네요. 아래쪽은 괜찮았는데 고도가 높아질수록 눈이 많이 쌓여 있고 생각지도 못했는데 뜻밖의 눈꽃도 많이 구경하게 되네요. 등산로도 좁고 산행하는 사람들도 많고 눈도 좀 쌓여 있는데 거기에다가 경사도 높은 암릉 구간까지 많아서 속도가 늦네요. 그냥 풍경을 즐기면서 가야겠습니다. 괜히 서두르다가 사고나기 십상입니다. 전망 포인트에서 잠시 쉬어갑니다.
하나, 둘, 셋.
그래. 아니, 만세.
하나, 둘, 셋.
어디로 가요? 아, 저 위에 있어요. 요것만 지나면 될 것 같은데? 아, 예쁘네. 여기 봐. 그러니까.
또 한 고개를 넘어서니 병풍바위가 펼쳐졌습니다. 뿌연 안개까지 더해져 뭔가 신비로움이 느껴지네요. 또다시 바위길로 올라갑니다.
아니, 저희 유행어예요. 아니. <laughs> 장갑 껴야 되나? 아, 나.
언덕에서는 이게 스틱을 아래로 던져.
오르락 내리락 쇠줄과 철봉의 연속입니다. 미륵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잘 나오나 모르겠다. 하나, 둘, 셋.
아니, <laughs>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나온다고?
아, 그러네.
안 되지.
뭐. 자, 엉덩이 앞 싫어 이거 땅 깔고 싫어. 앉아.
어, 그래, 이거 좋네.
이거 깔고 앉아.
저는 개인적으로 운악산의 전망 중에서 미륵바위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후미팀까지 만나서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푹 쉬었다 갑니다. 운악산 정상까지는 아직도 삼백육십 미터는 더 올라가야 합니다.
운악산에 오시면 이런 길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바위에 홈을 내어 철 구조물로 계단을 만들었습니다. 특히 눈길이나 빗길에는 미끄러지기 쉬우니 긴장감을 갖고 조심해서 안전하게 올라가세요. 아직까지도 저 멀리까지는 제대로 전망이 보이질 않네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산세가 굉장히 멋있게 보입니다. 고도가 높아질수록 눈은 점점 더 많이 쌓여 있고요. 눈꽃도 더 풍성하여 예정에 없던 눈꽃 산행을 즐기네요. 이제 만경대를 향해서 올라갑니다. 만경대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전망이 끝내주는 곳인데 아쉽게도 갑자기 구름이 몰려오더니 곰탕이 되어버렸습니다. 전망이 하나도 없어요.
내리막길이야. 계단 내리막길.
내리막길 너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뭐 대충 나와.
이제 정상으로 가는 마지막 언덕만 오르면 됩니다. 운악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나도 그런 그렇게 찍어줘.
아니, 저쪽 가서 찍자 우리.
언니 저쪽으로 가자. 저쪽 저쪽.
하나, 둘, 셋. 자, 찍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운악산은 포천시와 가평군의 경계를 이루는 곳이며 이렇게 지자체별로 정상석이 별도로 세워져 있고요. 또한 정상은 넓게 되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운악산의 동봉입니다.
픽업하고
내가 산, 야 오빠 집 앞으로 온다고 하니까 아니 뭘 데리러.
이제 운악산 정상에서 하산합니다. 올라온 길 반대편 현등사 방향으로 내려가면 되고요. 거리는 삼 점 오 킬로미터로 조금 더 길게 되어 있습니다.
어, 진짜 예쁘게 나온다.
하산길 초반은 부드러운 경사로 편안한 길입니다. 남근바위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전망대 기준으로 왼쪽으로는 남근바위가 있고 오른쪽 저 아래쪽으로는 출렁다리가 보입니다. 아까와는 다르게 이제는 다행히도 저 멀리까지 전망이 확 트였습니다. 잘 보이네요.
너무 예쁘게 나왔어. 제가요?
현등사 일 점 일 킬로미터 표지판이 나온 이후 급경사 내리막길로 변했습니다. 코끼리 바위가 나오네요. 잠시 올려다보고 갑니다.
자꾸 그림 좋지.
동종만님이랑 황영곤님이랑.
아, 황영곤님이랑 아마 같이 왔어요.
중간중간 돌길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이젠을 껴도 힘들고 안 끼면 미끄럽고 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실정입니다.
가방이 뭐 놓친 거야?
봤어요? 찍혔네.
힘들게 힘들게 급경사 칠백 미터 구간은 다 내려왔습니다.
운악산 안내소 이 킬로미터.
이제 현등사까지 사백 미터 남았고요. 운악산 안내소까지는 이 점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마지막 돌길 구간을 조심히 넘어갑니다. 일렬로 나란히 차례차례 줄지어서 건너가면 사실상 산길은 모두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힘든 산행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 현등사인가요? 다 왔네? 현등사?
네, 현등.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는 길도 있네요.
이왕이면 현등사 들렸다 가야죠.
이것으로 산길은 다 내려왔고요. 현등사에 잠시 들렸다 갑니다. 현등사는 대한불교 조계종의 사찰로 보물 제천칠백구십삼 호인 동종과 유형문화재 제육십삼 호인 삼층 석탑 등 문화재가 있습니다. 신라 법흥왕 이십칠 년에 인도의 승려 마라하미를 위해 지어졌다고 하네요.
하나 둘 셋 해줄 건가요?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늘은 운악산 산행을 다녀왔습니다. 운악산 공영주차장을 출발해서 출렁다리를 거쳐 눈썹바위, 미륵바위 코스로 정상에 올랐고요. 아래쪽은 괜찮았는데 고도가 높아질수록 눈이 많이 쌓여 있었고 암릉과 급경사 등 경기 오악 중 한 곳이 실감나는 난이도였습니다. 힘은 좀 들었지만 산세가 워낙 멋있다 보니 경치도 볼만했고 산행의 재미도 쏠쏠하네요. 이렇게 해서 가평 운악산 산행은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